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수익이 터지는 신호, 급등 신호입니다. 우선 전일 미증시 관련해서 간단하게 이렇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미국의 2월 소비 지출이 전월 대비해서 0.2%에 그치면서 인플레이션에 따른 소비 위축이 확인이 되었죠. 개인 소비 지출 물가지수가 계속 상승세를 나타냈지만 핵심 PCE 물가지수는 예상을 소폭 하회하면서 일부에서 인플레이션 피크 아웃 이슈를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러시아가 이 천연가스 결제대금을 자국 통화인 이 루블화를 통해서만 결제하도록 하는 대통령령을 발표하면서 에너지 무기화가 본격화되었다는 우려에 증시가 하락을 했죠. 반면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에서 크루즈 여행에 대한 위험 경보를 전면 해제했다는 소식에 크루즈 그리고 여행주들이 일제히 이렇게 상승을 했고요. 시총 상위 종목들은 일제히 하락 마감을, 약세 마감을 했습니다. 자, 이러한 영향인지 국내도 여행 관련 종목들 그리고 항공주들 대체로 시세 연출 중에 있고요. 쌍용차 그룹 인수 참여 관련 종목들이 대체로 강한 흐름 나와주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미증시와 국내 특징주들 짚어드렸고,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 카카오와 카카오게임즈 관련해서 영상을 시작해 보도록 할 텐데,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카카오 일봉 차트입니다. 작년 6월까지 해서 17만원의 고점에서부터 올해 1월 8만원까지 저점으로 이렇게 내려오게 되면서 굉장히 크게 이렇게 하락 추세를 이어오던 모습이었죠. 이 하락을 한 이유에 대해서는 뭐 여기서도 그렇고 여기서도 큰 낙폭이 발생을 했는데, 여러분들 이 부분 다 아시죠? 작년 9월이었나요? 이때 이 플랫폼 규제, 이 독점 규제 관련해서 정부에서 독점 규제를 가하고는 있었는데, 플랫폼 독점 규제 관련된 사실 우리나라에서도 9월달인가요? 이슈가 있었습니다. 이슈가 있었는데 미국에서는 이미 페이스북이라든지 애플이라든지 뭐 여러가지 플랫폼 기업들이 계속해서 뭐 개인정보 보호법이라든지 뭐 플랫폼 규제 뭐 관련된 부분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이미 이슈가 됐었어요. 한 1년 전부터 나왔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페이스북 같은 경우에도 주가가 독점 규제로 인해서 급락이 이렇게 나왔었잖아요. 자, 이런 모습들이 우리나라가 터지기 전부터 이런 내용들이 있었는데, 그래서 어느 정도 감안을 하고 있었습니다. 자, 네이버, 카카오와 같이 이렇게 견주어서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 기업이죠. 네이버도 보시면은 카카오와 굉장히 흡사합니다. 주가가. 여러분 눈으로만 확인해 보셔도 굉장히 흡사하죠. 작년 9월에 똑같이 플랫폼 규제로 인해서 주가 하락 맞았고, 그리고 옆으로 쭉 횡보하다가 다시 이렇게 곤두박질 쳐지는 모습까지 굉장히 흡사하죠. 최저점을 기록한 날짜도 똑같습니다. 1월 28일. 그러면서 최근에서야 바짝 다시 올라오는 모습인데, 사실 우리 플랫폼 대표 기업인 이 카카오와 네이버는 어쨌든 우상향 할 거다라는 건 누구나 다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어떤 행보로 주가가 언제 올라가는지는 아무도 모르겠죠. 그래서 제가 카카오의 신사업 성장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여러분들께 준비를 해드렸는데, 해보려고 하는데, 자, 먼저 카카오 보고서를 보면 아직은 이 경영진 주식 매각이라든지 금리 인상 등 뭐 여러 가지 악재로 큰 폭의 주가가 하락이 나타났지만 최근 바닥을 보여주면서 다시 이렇게 상향을 지금 시도를 했죠. 우리 차기 당선인께서 이 플랫폼 규제 완화 소식에 주가는 다시 이렇게 고개를 들어준 모습인데, 지난 이런 부분들이 뭐 악재가 있었지만 그럼에도 지난 수년간 보여준 실적 성장은 22년에도 이어질 전망이라고 보고서에서는 내다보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었던 부분은 바로 이 신사업 성장에 대한 부분인데, 자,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이 광고와 커머스를 중심으로 이 톡비즈 사업 캐시 카우로서 꾸준한 성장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모빌리티나 이 엔터테인먼트 페이도 높은 성장률을 유지하고 있는 가운데 신사업인 이 메타버스, 이 미래산업에서 이 메타버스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블록체인, NFT에도 적극적으로 대응할 것으로 이렇게 밝히면서 단기 실적 성장뿐만 아니라 중장기적으로도 새로운 변화에 이렇게 준비하는 모습이 긍정적으로 보인다. 자, 그러면서 지난 몇 년간 카카오의 실적이 이 고성장을 이끈 부분이 바로 이 톡비즈 사업이에요. 톡비즈 사업. 이게 이제 광고와 커머스 부분인데 21년 1조 6,400조 원으로 400억 원으로 전년 대비해서 43% 이렇게 성장을 했죠. 22년도 같은 경우에는 2조 1,400억 원으로 전년 대비해서 30%로 이렇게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도 상승을 견인할 것으로 이렇게 내다보고 있죠. 참고로 회사는 22년 톡비즈 매출 성장을 전년도와 유사한 수준으로 이렇게 전망하고 있고요. 당사는 좀 보수적으로 이렇게 반영한 부분인데 그럼에도 전년 대비해서 30%. 매출이 보시면 21년과 22년도에도 꾸준하게 이렇게 늘어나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속적으로. 자, 그리고 기대하고 있는 이 사업 중에는 이 모빌리티 서비스인데, 이 서비스적인 성장뿐만 아니라 기술과 솔루션이 결합된 사물의 이동까지도 확장할 수 있는 기반을 만들고 있죠. 그리고 21년부터는 조금씩 매출에 반영되기 시작한 이 블록체인 사업과 enterprise 사업도 22년 이후에 성과가 나타날 것으로 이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바로 최근에 이 부분에 대해서 이 기사도 하나 이렇게 나와 주었는데, 먼저 카카오 모빌리티 자율주행 로봇 배송 플랫폼을 만든다, 이 내용이고요. 이 카카오 모빌리티가 이 스타트업인 뉴빌리티 이 기업과 자율주행 로봇 기반의 이 라스트 마일 배송 플랫폼 개발을 위해서 업무 협약을 30일 날 이렇게 체결을 했죠. 이 자율주행 로봇 배송은 안정화 비용 감축 효과가 있고요. 기존 배송 체계의 단점을 보완하는 동시에 새로운 배송 수요 창출도 가능해서 라스트 마일 배송 시장 성장을 견인할 것으로 이렇게 전망하고 있습니다. 먼저 두 회사가 지금 이 자율주행 로봇 배송 관제 플랫폼을 구축할 계획인데, 이게 뭐냐면 이 자율주행 같은 경우에는 로봇 기반의 배송 기술은 좀 이렇게 완성도가 높지만 관제 플랫폼 부재로 인해서 다수 출발, 도착지가 요구되는 도심의 복잡한 이용 환경에서 안정적인 서비스로 구현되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더 이렇게 주목해서 구축할 계획인 거죠. 결국에는 이 플랫폼 관제 기술을 이 자율주행 로봇 기술에 접목해서 최적화한 자율주행 로봇 배송 관제 플랫폼을 함께 개발한다는 게 지금 계획이고요. 이 관제 플랫폼 같은 경우는 정밀측위, 그리고 최적 경로를 통한 배송 효율화, 그리고 예측 수요 기반 운송 계획 수립, 실시간 배송 모니터링, 데이터, 운행 데이터 분석 등 자율주행 로봇 배송에 초점을 맞춘 이 배송 관리 시스템으로 이렇게 구성될 예정이라고 하죠. 자, 사진을 보면 이런 로봇들인 것 같은데 이게 좀 눈이 스티커인가요? 이게 웃는 모습인데 좀 <laughs> 신기하네요. 자, 그래서 결론은 이 자율주행 로봇 기술을, 이 서비스를 다양한 배송 분야에 적용될 수 있도록 이렇게 상용화 토대도 상용화를 이렇게 마련한다고 하고요. 카카오 모빌리티는 이 기업이나 사업자들이 자율주행 로봇 기반 배송 기술을 서비스에 쉽게 활용할 수 있도록 플랫폼을 오픈형으로 이렇게 개발한다고 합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상반기 내로 관제 플랫폼을 개발을 완료할 예정이고, 연내 자율주행 로봇 라스트 마일 이 배송 서비스가 상용화될 수 있도록 협력에 박차를 가하기로 했다. 자, 결국에는 이 미래 산업의 핵심인 로봇, 이동이든 배송이든 뭘 하든 이 로봇이 현재 시장에서 생각보다 발빠르게 들어오고 있는 부분입니다. 지난달 3월이었죠. 국내 대기업들이 로봇 사업을 본격화한다는 소식에 국내 로봇 관련 기업들도 주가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했었는데, 이런 내용들만 보더라도 로봇 관련주들 지속 체크해 봐야 될 것 같다고 이렇게 말씀드려보고 싶고요. 그리고 이런 응용 프로그램이라든지 이런 소프트웨어 이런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기업들도 같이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한때 이 국민주로 불리면서 이 개인 투자자들의 사랑을 받았던 카카오 4형제 중에 한 명인 이 카카오 게임즈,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난해 고점을 이렇게 기록을 하면서 최근에 올해였죠. 올해 1월까지 해서 바닥을 거의 반토막을 내놨습니다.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는 스톡옵션, 먹튀 논란 등으로 신뢰가 땅에 떨어지면서 주가 역시 최고가에서 반토막에 이렇게 가깝게 추락을 한 건데, 하지만 지금 경영진이 이제 교체되면서 경영진 책임 경영 강조 등에 힘입어서 주가가 최근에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고개를 들고 있는 모습이죠. 자, 카카오게임즈 최근 나온 보고서도 같이 한번 보면, 먼저 이 오딘이었죠. 오딘이 대만 초기 지표가 굉장히 긍정적이라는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전히 남은 모멘텀은 충분하기에 지속적으로 이렇게 게임주로 이 top pick을 카카오게임즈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고요. 29일 10시에 오딘이 대만 버전이 출시되면서 초기 매출 관련 지표가 긍정적으로 나타났다. 당사 매출 추정치 달성이 가능하다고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당사는 일매출 기준 초기 분기 7억 원, 22년에 4억 원 수준으로 매출을 추정하고 있고요.
이 오딘이라는 게임이 출시 이후부터 앱스토어 기준으로 매출 순위 1위를 기록을 했죠. 경쟁작과 큰 차이를 보이지는 않은 안정적인 속도라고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오딘이 한국 서버에서 이제 4개월 만에 이 전쟁 콘텐츠로 매출을 이렇게 반등할 조짐을 보이고 있는데, 이 부분을 보시면은 국내 버전에서 전쟁 콘텐츠인 이 거점 정련전 이 업데이트가 예정이 되어 있는데 지금 업데이트가 완료됐죠. 그러면서 4개월 만에 업데이트되는 이 장르의 핵심 콘텐츠를 통해서 매출 순위 반등을 기대하고 있고요. 오딘 같은 경우는 매출 순위가 이 구글 플레이 기준으로 최근 5위까지 이렇게 기록했지만 경쟁사의 신작 출시에 따른 마케팅 집중과 콘텐츠 업데이트 준비 기간에 일시적인 하락으로 이렇게 판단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구글 매출 순위는 2위를 기록하고 있는 이 넥슨의 던전앤파이터, 이 모바일 같은 경우에는 오딘과의 이제 게임성에서 좀 차이가 있어요. 오딘 같은 경우는 수동 중심의 이 벨트 스크롤, 근데 이 던전 앤 파이터 같은 경우는 자동 중심. 자, 그래서 이 게임성의 차이에서 이 존재가 좀 있기 때문에 경쟁작 출시에 따른 매출 감소도 좀 제한적으로 이렇게 내다보고 있고요. 실제로 던전 앤 파이터 같은 경우에는 이 모바일 출시 이후에 오딘의 트래픽 감소 추이는 관측되지 않는다고 이렇게 내다보고 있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우마무스메라는 이 게임까지 이제 출시 일정을 발표를 해두는데, 조만간 2분기에 신작 이 우마무스메 출시 일정을 공식 발표가 있을 거라고 이렇게 밝혔고요. 당사는 이제 우마무스메 출시 일정을 5월 중순으로 이렇게 가정해서 추정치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이와 크게 차이가 나는 일정이 아닐 경우에는 출시 일정 발표는 불확실성 해소하는 호재로 이렇게 작용할 전망으로 보고 있죠. 자, 이 카카오게임즈 같은 경우에는 올해 호재 뉴스나 기사들도 이렇게 자주 나오고 있는데, 먼저 샌드박스 네트워크와 이 카카오게임즈 보라와 협업해서 P2E 게임을 개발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내용을 보시면 서울 강남구에서 이렇게 열린 기자간담회에서 올해 메타토이 드래곤즈 이 IP를 활용한 P2E 게임을 3종을 출시하려고 준비 중에 있다고 이렇게 밝혔고요. 자, 먼저 이 메타토이 드래곤즈는 이 카카오의 퍼블릭 블록체인 그리고 블록체인 플랫폼 클레이튼을 기반으로 발행됐다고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세계 최대 NFT 거래소에서 이 플랫폼 오픈시에서 거래 순위를 9위를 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클레이튼 기반의 NFT 중에서는 1위를 이렇게 기록했다고 하죠. 자, 우리 여러분들 이 P2E 게임에 관심이 많으실 텐데, P2E 게임 같은 경우는 시장이 아직 초기임을 감안했을 때 이 기존 라인업이 좀 탄탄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 P2E 게임에도 잘 대응할 수 있는 업체에 주목할 필요가 있고요. 카카오게임즈는 이미 이 게임 업종 내에서 증권가에서 top pick으로 제시하는 기업이에요. 현재 글로벌 시장에서 이 게임 산업이 빠르게 커질 것으로 이렇게 예상하고 있는 가운데 상당히 빠르게 대응하고 있는 국내 기업들 중에서는 이 카카오게임즈를 여러 기업들이 선호하고 있습니다. 다만 21년 이 P2E 시장과 암호화폐에 대한 막연한 기대로 주가가 상승을 했다면 지금부터는 출시 게임의 성과와 비즈니스 모델의 확장성 그리고 안정성을 확인할 수 있는 이런 요소들만 좀 보완을 해준다면 모멘텀은 크게 열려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오늘 카카오와 카카오게임즈 관련해서 이야기를 드려봤고, 제가 최근에 추천드렸던 종목들 현재 흐름 짚어드리면서 영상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달 29일이었죠. 제가 유튜브 공식 무료 추천 종목으로 대유 AP라는 종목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가격 전략을 제가 이렇게 제시를 해드렸었는데, 자, 차트를 보시면 최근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잔잔하게 해서 의미 있는 거래대금이 갑자기 뿅 하고 이렇게 튀어 올라왔죠. 저희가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항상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우리는 이런 거래대금이 갑자기 급격하게 들어온 이런 종목들에서 좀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다. 그러면서 제가 추천을 최초에 드린 가격대가 6,400원이었어요. 6,400원. 제가 최초에 6,400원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만, 처음 제가 추천드린 이후에는 이렇게 거래가 매수가가 오지 않았죠. 하지만 다음날 여기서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추가적으로 여기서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진입을 하셨을 겁니다. 6,370원까지 정확하게 내려왔어요. 6,400원에 제가 제시를 드렸는데, 그러면서 충분히 진입 가능하셨을 거라 이렇게 말씀드려보고 싶고, 현재 6,600원에 이렇게 움직임을 나타내고 있지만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아직 거래대금이 이렇게 빠져나간 흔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이렇게 상승을 충분히 노려볼 수 있을 만한 종목이고, 이런 유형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단기 트레이딩 관점으로 짧고 굵게 한 방만 이렇게 딱 챙겨서 나오자, 그런 마인드로 이렇게 보시면 되는 종목이에요. 자, 제가 왜 이 대유에이피라는 종목을 6,400원으로 이렇게 여러분들께 가격 제시를 해드렸냐면, 먼저 분봉을 보시면 여러분들 어제 제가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었죠. 이 stochastic slow라는 지표를 통해서 이 바닥을 확인해 볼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있다. 먼저 이 stochastic의 매수 방법이 먼저 20포인트 미만, 이 부분이 이제 침체 구간이고요. 여기 파란색 부분, 여기를 이제 침체 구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80, 여기 이상, 80 이상을 과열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이게 기본 이론이에요. 그래서 여기 이 파란 부분은 통상 여기서 매수를 의미하고요. 위에서는 매도를 의미하죠. 기본 시그널이 그렇습니다. 쉽게 말하면 여러분들이 눌림목 나온다 나온다 하는데 정확히 바닥이 언제인지 파악하실 수가 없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런 지표를 통해서도 우리는 이런 저점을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하지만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렸듯 이 차트 분석은 어떻게 풀이하느냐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보조 지표로 그냥 이런 방법이 있다, 요 정도로만 가볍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어쨌든 여기 20 미만의 이 침체 구간을 제가 이렇게 지표로 일자로 이렇게 그어드렸는데, 여기 캔들을 보시면 매수가 저가가 6,370원이에요. 그래서 제가 분봉으로 길게 넣고 봐도 여러분들께 이렇게 매수가를 짚어드렸던 부분이고요. 정확하게 6,400원 부근에서 이렇게 정확하게 매수가까지 이렇게 와주었죠. 물론 이런 지표 외에도 다른 여러 지표들이 있지만 제가 말씀을 드렸던 부분은 여러분들 쉽게 이렇게 파악하실 수 있는 이런 지표들도 한번 이용해 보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어쨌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거래대금이 지금 들어왔기 때문에 충분히 2차 상승할 만한 그런 종목이고 단기적으로 이렇게 바라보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고 싶고요. 이 종목과 좀 유사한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난달에 이제 추천을 드렸던 러셀, 이 러셀이라는 종목하고 좀 빗대어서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처음에 러셀 같은 경우 제가 이 거래대금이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의미있게 올라와 주었죠. 그러면서 의미 있는 장대 양봉까지 이렇게 시세가 연출이 되었습니다. 뭐 하루 정도, 뭐 이틀 정도 이렇게 음봉이 나와주면서 좀 쉬는 구간이 좀 있었지만, 이런 종목 같은 경우 아직까지는 힘이 실려 있고 거래대금이 빠져나간 흔적이 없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종목이에요. 지난달에 제가 추천을 드렸던 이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서 속지 마라. 여러분들 여기서 음봉이 나왔다고 빼시면 안 된다. 추가적인 상승을 노려보자 라고 말씀을 드린 이후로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제가 3월에 추천을 드리면서 11%의 상승을 나타내 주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마찬가지로 대유에이피도 이런 유형이에요. 그러니까 아직은 상승이 나와준 시세가 분출된 이런 부분이 없고 거래대금도 지금 굉장히 빠져나간 게 없기 때문에 충분히 2차 상승 노려볼만 하고요. 자, 기업 좀 연혁도 보면 먼저 이 자동차 부품 조향장치 제조를 이렇게 하고 있는 기업이고요. 그리고 스티어링 휠, 이 스티어링 휠 부품을 제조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리고 국내 스티어링 업체에서 유일하게 주조, 성형, 가죽 공정으로 이어지는 이 전공정 생산 라인을 갖추고 있는 업체라고 보시면 돼요. 자, 매출액과 영업이익도 좀 놓고 보면은 17년도부터 매출액이 2천억 원, 그리고 영업이익은 80억 원, 그러면서 18년도부터는 지속해서 이 영업이익이 100억대로 이렇게 꾸준합니다. 하지만 올해죠. 매출액이 좀 늘었지만 올해는 영업이익이 조금 이렇게 소폭 감소를 했어요. 아무래도 이 자동차 부품 관련 쪽이다 보니까 이 알루미늄, 뭐 원자재 이런 부분이 좀 상승하면서 그런 부분에도 좀 영향이 있지 않았을까 이렇게 보여지고요. 자, 그럼에도 이 현대자동차그룹의 국내 생산 차량의 대부분을 이 70%를 이렇게 공급을 하고 있는 기업이고, 국내 최고의 이 제네시스 브랜드, 이 G90과 G70, 그리고 친환경 주유 차종 같은 경우에도 양산하고 개발을 같이 하고 있는 기업이죠. 자, 그래서 이 대유에이피라는 기업 여러분들 잘 체크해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오늘 여러분들 궁금해하실 만한 내용으로 말씀을 드려봤고 무료 추천 종목까지 흐름 짚어드렸습니다. 3월 대체로 무료로 추천드렸던 종목들이 시세가 굉장히 좋았는데요. 4월에도 오늘로 4월도 시작이죠. 전체적으로 제가 3월을 총 계산, 퍼센테이지로 이렇게 계산을 해보니까 146%의 이렇게 수익률을 걷어가신 겁니다. 여러분들 무료 추천 종목으로. 이 종목들로만 여러분들이 가져가신 게 146%예요. 굉장한 퍼센테이지 아닌가요? 무료로 드렸는데. 그쵸? 물론 이런 손절된 부분도 있었지만 어쨌든적으로 이 부분들에서 이렇게 수익을 챙겨가셨던 분들은 146% 다 챙겨가신 겁니다. 저희가 3월에 대체적으로 이 러시아랑 우크라이나 현재도 지금 계속해서 진행 중이지만 이런 안 좋은 국내 시장에서도 146%의 수익률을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가 이렇게 드린 거예요. 제 영상 보고 따라만 하셨다면 요거 다 챙겨 가셨다는 거죠. 응? 금액적인 부분은 각각 다를 수가 있겠지만 퍼센테이지 부분만 보시더라도 여러분들 이거 아무나 못 내줍니다. 어? 여러분들 요즘 최근에 기사나 뉴스 보면 리딩 자문 서비스 이런 거, 유사 서비스 이런 거 이야기 많이 들어보시죠? PSR에 종목을 막 몇십 개씩 이렇게 추천을 해주면서 그 중에서 한 개 종목만 이렇게 뭐 한두 개 종목 이렇게 수익이 나면 거기서 수익 얼마 났니, 뭐 몇십 프로 났니, 뭐 해서 자랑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럼 나머지 종목은 왜 공개를 안 해주는데, 그쵸? 근데 저는 여러분들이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순수하게 이렇게 그냥 수익난 부분, 그리고 이런 손절난 부분까지 여러분들께 투명하게 다 공개를 해드립니다. 왜 돈 주고 그런 리딩 서비스 받으면서 이런 수익률 못 챙겨가시냐는 거죠. 하지만 모든 유사 투자가 그렇다고 제가 이렇게 까는 건 아니에요. 뭐 정말 실력 있는 그런 곳들도 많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도 굉장히 실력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무조건적으로 그런 분들이 잘못됐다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닙니다. 아닌데 제가 무료로 이렇게 추천을 드려서 이렇게 누적 수익률을 146%를 이렇게 챙겨 드릴 수 있다는 점은 제 영상을 보시면은 이거 무료로 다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굳이 그런 데서 실력이 없는 곳에서 이렇게 하실 바에는 차라리 이렇게 제 영상을 통해서 무료로 이런 수익률 다 챙겨 가시라는 말씀을 저는 하고 싶었던 거고요. 뭐 유사투자 뭐 실력이 어쨌니 뭐 저쨌니 뭐 이런 거를 저는 솔직히 얘기하고 싶지도 않아요, 사실. 하지만 제가 최근에 기사를 하나 보니까 어떤 아주머니께서 유사투자 이렇게 비싸게 뭐 500만원 뭐 600만원 이렇게 낸다고 하죠. 1년에 한 번에 뭐 그렇게씩 낸다고 해요. 그런데 그분께서 8천만원 정도의 손해를 이렇게 입으셨더라고요. 그런 내용을 보면서 좀 안타까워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좀 과하게 좀 했던 부분이고요. 좀 불쾌하셨다면 그 부분은 좀 죄송합니다. 이해해 주시고요. 그리고 4월에 제가 지금 진행 중인 종목들도 지금 보시면은 이노텍이나 뭐 GS건설, 지오엘리먼트, 그리고 대유AP 이렇게 네 종목 현재도 진행 중에 있는데, 이 지오엘리먼트 같은 경우에 제가 추가적인 말씀을 조금만 더 붙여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먼저 제가 최근에 추천을 드렸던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었습니다. 이 부분 같은 경우 계속해서 이렇게 뭐 옆에서 뭐 거래대금도 움직임도 없고 뭐 크게 움직이지 않았던 그런 종목이에요. 하지만 제가 여러분들께 이 종목을 왜 더 가지고 가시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여기서 양봉이 굉장히 의미있게 다시 한번 바닥에서 여기서부터 들어 올려주죠. 그리고 중요했던 부분이 바로 여기 음봉입니다. 이 음봉. 자, 제가 여러분들 이해를 좀 편하게 이렇게 도와드리려고 제가 이 파란색으로 이렇게 길게 줄을 쳤습니다. 먼저 이 음봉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린 이유가, 사실 이거는 나 갈게 하는 신호였어요. 신호. 차트적으로 솔직히 말하면은 무조건 내 말이 맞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대체적으로 이런 음봉을 띄고 이렇게 꼬리가 말린 상태에서 여기서 갭을 띄운 상태에서 이렇게 시작을 한다면 나 이제 갈게, 그런 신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음봉이 나와주면서 어때요? 여기 부분 이 빈 공간을 메꿀 새도 없이 그냥 바로 가버리잖아요. 자, 그래서 이 갭을 띈 상태에서 이런 음봉이 나와준다면, 이 갭을 띄어서 이렇게 음봉이 나와준다면 이거는 충분히 상승 신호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요거랑 좀 빗대어서 제가 설명을 드려보면, 이거는 이제 제일약품이라는 기업인데, 마찬가지로 지오엘리먼트와 이렇게 빗대서 설명을 드리려고 제가 이 차트를 좀 이렇게 가져와 봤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갭을 띈 상태에서 음봉이 연출이 되죠. 그러면서 어때요? 추가적인 상승 나와주죠. 이런 부분들이 바로 신호탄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이유예요. 지오엘리먼트도 보세요. 여기서 음봉이 나와주고 양봉이 좀 띄워주었지만 여기만의 이 갭을 메꿀 새도 없이 이렇게 갔다. 그래서 이거는 상승 신호로 봐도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께 추가적으로 더 시세를 가져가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이유입니다. 그러면서 이 종목 같은 경우 제가 추천드린 이유로 지금 20% 넘게 이렇게 수익 가져가고 계실 거예요. 자, 보이시죠? 제가 최초의 매수가를 23,500원으로 제시를 해드렸는데 현재 금액이 어때요? 오늘 28,300원까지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20%까지 상승이 나와주었어요. 여기서부터는 이제 여러분들이 자율적으로 이렇게 수익 실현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20%까지 이렇게 상승 나와줬다는 점 여러분들 체크를 잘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자, 어쨌든 수익 나신 분들은 정말 너무너무 축하드린다. 그리고 제가 3월에 추천드렸던 종목들도 수익 가져가신 분들은 너무너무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제 영상을 보시면은 제가 이런 무료 종목들 4월에도 지속적으로 이렇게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 영상 꾸준하게 이렇게 시청을 해주시면 감사하겠고, 자, 어쨌든 오늘 여러분들께 카카오 관련한 내용들, 그리고 카카오게임즈 앞으로 관련한 내용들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고 말씀을 드렸고, 무료 추천 종목까지 이렇게 깔끔하게 설명을 마쳤습니다. 제가 3월 한 달 동안 무료로 추천드렸던 이 수익률도 굉장히 큰 금액, 큰 수익률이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 제 영상을 보시면 지속해서 이런 식으로 수익률, 무료 추천 종목 다 이렇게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 제 영상 꾸준하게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면서 저는 이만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급등신호였습니다.